자, 이 강 일 번입니다. 맨 마지막 문장에다가 문제를 만들어 놨죠. 거기 than에다가 네모 치세요. 자, than이라는 거나 혹은 거기다 밑에 써 not A, but B 그리고 while, though 쓰세요. 거기까지만 쓰면 되겠죠. While, though, not A, but B. 너 뭐야 안 쓰고 거기다가 써. 이 새끼 오늘 왜 저래 쟤. 단어도 안 외우고 정신 놓고 있네. 자, 지금 선생님이 말한 단어들이 뭘 나타내냐면 얘가 비교 대조의 지문이라는 걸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이 나오게 되면 생각하는 거야. 다, 자동으로. 어? 비교 대조야? 그냥 자동으로 가면 돼, 자동으로. Than이 나왔으니까 뭐가 돼, 얘들아? 뒤에 있는 거랑 앞에 있는 거랑 비교 대조하고 있네. 그럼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온 거야? 니네한테 이거 나와. 삼 번 케이스인 거야. 이거 찾으라고. 됐니? 근데 앞에다 동그라미 쳐봐. Far greater. 훨씬 더 크다. 동그라미 치세요. 그리고 앞에 listener에다가 밑줄. 그리고 앞에 거기 speaker's lasting effect에다가 밑줄. 이건 뭐야? Talking이죠. 봐봐. 단어가 얘들아, 니네가 문제 찾는 건 이렇게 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이걸 지금 얘기하는 걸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단어는 똑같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조금만 난이도가 생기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앞에서 본 거 비교 대조가 뭐야? 지금 두 개 얘기한 거는. 네가 than을 봤으니까 이 지문은 무조건 비교 대조야. 오케이? 두 개 얘기할 거라고. 근데 앞에 나와 있는 게 뭐라고 나와 있니? Printing이라고 나와 있고 하나는 talking이라고 나와 있죠. 근데 교수님들은 글을 쓸 때 계속해서 거기다가 talking이나 printing이라는 단어로 글을 안 써준다고. 그러면 그거랑 유사 표현만 찾으면 문제풀이가 끝난다고. 근데 네가 지금 이미 than 앞에서 뭘 확인했어? Speaker, 그 다음 listener 확인했죠. 그러면 speaker랑 listener가 네가 찾아봐. 그게 printing이랑 유사하니 talking이랑 유사하니? Talking이잖아. 그럼 나머지 하나가 뭐야? Printing이잖아. 그럼 printing이랑 유사 표현을 선지에서 찾으면 되는 거야. 됐어? 그래서 정답이 뭐가 돼? Same words in print가 정답이 된 겁니다. 됐어요? 엄청 중요하고 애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문제 유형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면 끝났어요.